지낼 때, 제사를 마감할 때에 붓는 포도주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생애는 산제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생애는 이제 끝이 났다 하는 것입니다. 떠날 기약이 되었다고 하는 것은 곧 순교의 제물이 될 것을 말씀합니다. 성령님의 감동감화로 사도 바울은 순교의 시간이 다가올 때에 자기의 뒤를 이어서 막 임직을 받고 주님을 섬길 디모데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성령의 감동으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교회사적으로 보면 사도시대가 끝나고 사도를 뒤이어가는 속사도 시대가 시작되는 순간에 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1절에서 6절까지는 디모데에게 성령께서 주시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6절에서 8절 상반절까지는 성령님께서 바울의 생애를 세 마디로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8절 하반절은 바울과 디모데와 모든 성도들에게 소망의 약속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사도 바울의 생애를 요약한 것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2장 10절과 디도서 2장 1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19장에 보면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내가 어떻게 선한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세 가지로 말씀을 했습니다. 계명, 성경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선한 일이다.
불쌍하고 가난하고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도와주는 것이 선한 일이다. 그리고 나를 쫓아서 죽을 때까지 따라오는 것이 선한 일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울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6장 24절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나 말씀하셨는데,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내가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려고 하는 데는 내 생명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의 발자취를 순교의 자리에까지 따라갔습니다. 그는 가는 곳마다 이방 교인들에게로부터 예루살렘 교회를 위하여서 구제 헌금을 모금해서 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믿기 전부터 믿은 후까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너는 선한 일을 다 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바울은 달려갈 길을 마쳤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24절에 보면 상을 얻기 위해서 다름질 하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빌립보서 3장 10절로 14절에 보면 상을 위하여서 표대를 향하여서 달려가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바울은 그 말씀대로 표대를 향해서 달려와서 이제는 의의 면류관을 받기 직전에 이르러서 달려갈 길을 다 마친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바울은 믿음을 지킨 사도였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말할 때 구원받는 믿음과 실천하는 믿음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병든 아이의 병을 고치러 예수님께 나왔을 때 할 수 있거든 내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예수님께서 답변하시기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말씀하셨을 때 그 아버지가 예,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말하기를 그러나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옵소서. 구원의 믿음은 가졌지만 실천적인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믿음을 도와달라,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풍랑을 만난 제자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믿어 구원받았지만 풍랑을 볼 때에 두려워하고 무서워함으로 예수님께서 책망하시기를 믿음이 적은 자들아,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너희가 믿음이 없느냐? 책망하신 것은 구원의 믿음은 있지만 실천하는 믿음이 없는 것. 야고보 사도가 야고보서 2장 17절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말할 때 구원의 믿음이 죽었다는 것이 아니고 실천적인 믿음이 죽은 것을 말하는데, 바울은 구원의 믿음도 가졌고 실천하는 믿음도 가졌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바울로 하여금 그의 생애를 요약할 때 선한 싸움을 너는 싸웠고 달려갈 길을 마쳤고 너는 믿음을 지켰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우리 이선춘 장로를 생각할 때 이 말씀이 기억났습니다. 찬양대 지휘를 하고 밴드부를 처음으로 조직하고 주일 예배 전에 성경 공부를 인도하고 성경 퀴즈를 맡아서 수고한 우리 이선춘 장로님도 역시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킨 장로님이시다. 우리 이재영 장로님이 기도하면서 울먹이는 이유가 우리 이재영 장로님이 처음 믿을 때부터 지난 30년 동안 지켜본 여러 가지 그만의 은혜 때문에 그렇게 된 줄로 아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1절에 보면 바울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키고 달려갈 길을 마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은 바울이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본이 되어졌으므로 그냥 부탁하지 않고 네게 엄히 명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령께서 바울을 통해서 디모데에게 주시는 것이 교훈이 있는데, 첫째는 봉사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 첫 번째 자세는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봉사하라. 하나님 앞에서, 이걸 라틴 말로 Coram Deo라. 이 Coram Deo는 우리 교단의 교육 정신입니다. 고신대학교 배지에 Coram Deo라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말은 하나님의 면전에서, 얼굴 앞에서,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씨름하고 승리하고 난 다음에 브니엘이라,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씨름했다. 그리고 승리했다. 그리고 승리자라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았다 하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때 영이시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지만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 앞에서라는 요 말은 시편 139편에 보면 감찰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사도들이 가룟 유다 대신에 사도를 뽑을 때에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이여. 누가 주님의 택한 자입니까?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시다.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봉사해라. 이 말씀은 우리 봉사자들이, 우리 성도들이 중생함을 받은 성도의 성경적인 양심을 가지고 섬겨라. 오늘 임직받는 분들이 하나님 얼굴 앞에서 섬길 뿐만 아니라 중생함을 받은 성도의 성경적인 양심을 가지고 섬긴다면 하나님 앞에서 섬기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0장 2절 3절에 보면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하지 말라 했는데 나 외라고 하는 그 말이 על פני, in the face of God, 하나님 얼굴 앞에서. 그러니까 이 말씀은 다른 신 섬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을 섬기라. 오직 하나님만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구주시고 나의 소망이시다. 하나님 앞에서 섬길 것을 오늘 본문 말씀합니다.
두 번째 자세는 하나님이 나타나실 것을 생각하고 섬겨라. 하나님이 나타나신다고 하는 말은 바울에게도 적용이 되고 디모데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제 삶의 데드 엔드, 끝에 왔기 때문에 이 세상에 더 살아갈 날이 없습니다. 그는 곧 순교를 하면 하나님의 예수님의 최후 심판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천국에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디모데에게는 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항상 힘쓰라. 디모데에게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은, 재림은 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때가 이르리니 하는 그 다음에 나온 말씀, 그것은 말세 기간 동안 너의 생존할 동안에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모데에게는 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근데 이 말은 희랍어로 말하면 좀 더 생생합니다. 유카리오스, 아카리오스. 유라고 하는 것은 좋다 하는 말입니다. 좋다. 좋은 때, 혹은 아카리오스, 좋지 않은 때, 너가 지금 앞으로 살아갈 때에 좋은 때와 좋지 않은 때가 있을 것인데 좋든지 안 좋든지 주님의 재림을 고대하고 충성해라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예수님의 심판과 예수님의 재림이 있는 것을 꼭 믿으셔야 합니다. 우리 직분자들이 예수님의 재림을 생각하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봉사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자세는 하나님의 나라를 두고 봉사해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주권을 말할 때는 하나님의 나라, 신국이라고 하는 표현을 가지고, 장소적인 표현을 할 때는 하늘나라, 천국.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신국, 하나님의 주권이 있는 동시에 천국, 하나님의 나라, 공간이 분명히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 하늘이 얼마나 크냐? 제가 얼마 전에 아티클을 읽는 가운데 은하수가 여기서 굉장히 먼데 그 은하수 한 모퉁이에 별무리가 있는데 그 별무리들의 그 무리들이 모여있는 그 무리의 직경이 빛이 1년 동안 가는 1광년이라는데 130광년, 빛이 지구를 1초 동안에 7바퀴 반 돈다고 그러는데 그 빛이 1년 동안 가는 거리에 130배 되는 직경을 가진 별무리가 있다. 천국의 공간성은 우리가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게 그림자로 나타나 있는 것이 교회입니다. 필라델피아 제일장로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림자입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창세 이후로 예수님 재림 때까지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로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은 눈에 보이는 지상교회를 통해서 이루어갑니다. 지상교회가 비록 약한 것이 있고 부족한 것이 있고 흠이 있고 실수가 있어도 지상교회를 통해서 천국교회를 하나님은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3장 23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하는 말과 교회 안에서라고 하는 말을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우리 직분자들은 교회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현장으로서 하나님의 나라의 그림자로서 하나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몸된 교회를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섬겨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생 동안 어떤 일이 있더라도 교회를 해롭게 하는 일은 절대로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주의 사자를 괴롭히는 일 절대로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두고 생각할 때에 이 두 가지는 여러분이 꼭 지켜야 할 일입니다. 제 아버님의 목회와 제 목회를 통해서 보아온 결론이 어떤 일이 있더라도 교회를 해롭게 하지 않고 말씀 증거자를 해롭게 하지 않고 사는 것이다.
이렇게 성령께서 바울을 통해서 세 가지 자세를 말씀하고 개인적으로 디모데 너는 근신해라. 깨어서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으라. 근신해라. 고난을 받으라. 디모데후서 3장 12절에 보면 경건하게 살려고 하면 고난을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고난이 있다고 하는 것은 성도가 경건하게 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날 행복주의 웰빙 신학 때문에 십자가와 고난이 천대를 받는 시대를 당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사도행전 14장에 보면 천국에 들어가려고 하면 우리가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인가, 경건하게 살려고 하면 고난을 받으리라. 우리 직분자들이 주님의 교회를 섬길 때 고난을 각오하셔야 되고 자기를 살펴서 근신해야 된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혹 주변의 동역자들이 실수하게 되는 것을 가만히 보면 고난을 피하려고 하다가 근신하지 않다가 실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네 가지 자세를 말씀하고 오늘 본문의 봉사의 내용을 몇 가지로 말씀을 합니다. 첫째는 전도인의 일을 하라. 우리 성도들 물론이고 임직자들은 적어도 1년에 한 사람 개인 전도해서 주님 앞에 데리고 나올 수 있어야 됩니다. 임직자들을 전도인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임직 받으시는 여러분들께서 각오하실 말씀이 계신다면 나는 2020년도 1년 동안 꼭 한 사람 낚아서 주의 제단에 제물로 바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가리켜서 복음의 제사장이라 로마서 15장에 복음의 제사장이 되어서 전도해가지고 이방인을 주님 제물에 바치면 그걸 거룩하게 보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화 과정의 한 요건도 전도하게 되어질 때에 성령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줄로 믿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로는 인내하고 가르치라. 전도에서 들어오면 오래 참으면서 가르치는데 견책하고 경계하고 권고하라. 견책은 잘못을 돌이키도록, 범죄한 자녀들이 돌이키도록, 경계는 범죄하지 않은 자들이 범죄하지 않도록, 권고는 믿음이 약한 자들을 강화시켜 주는 것. 이것을 목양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명을 감당해라. 세 번째는 건전한 교훈. 말세에는 사람들이 귀가 가리워져 가지고 귀 가리워주는 말씀을 듣기를 원하는데, 디모데 너는 그래서는 안 되고 너의 청중들에게도 그렇게 하지 않게 해야 되는 것이다. 때로는 찔리는 말씀도 하고, 때로는 양쪽에 날선 성령의 검으로 심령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고 바른 교훈을 가르쳐야 하는 것이다. 그리고 내 직무를 다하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에게는 므나 비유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19장에 므나 비유가 있고, 그 다음에 마태복음 25장에 달란트 비유가 있는데, 므나 비유는 10사람에게 똑같이 한 므나를 나누어 주었다. 말하자면 구원함을 받은 모든 성도는 신분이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입니다. 마음속에 성령이 계시고 그가 성령 안에 있는데 우리의 신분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그리스도인에게는 의무가 따라옵니다. 그 의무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을 의무, 오늘 8절에 나온 말씀과 같이 상급을 소망하는 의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의 의무, 제사보다도 순종을 원하시는 주님께 순종할 의무, 그리고 죽도록 충성할 의무가 크리스찬 신분을 가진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오늘 여기 직무는 특별히 직분을 받은 분들에게 직책이 따라오고 직무가 따라옵니다. 장로가 되면 직분입니다.
그 장로가 선교위원장, 재정부장 이런 것은 직책입니다. 그리고 성찬봉사, 기도봉사 이것은 직무입니다. 직분과 직책과 직무는 함께 갑니다. 이 직무를 감당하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 강 목사님께서 직분자들에게 교훈하시고 가르치시고 지도하시고 요구하시는 것, 직분에 맞게 순종하고 그 직무를 감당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8절 마지막에 가서 디모데나 바울이나 오늘 앉아있는 여기 우리들이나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는 영광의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여기 사모한다는 요 말은 희랍 말로는 아가파오, 사랑이라는 말이 그게 십자가의 사랑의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사모하고 사랑하고 그날을 고대하는 모든 성도에게는 차별 없이 의의 면류관을 주신다. 그래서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한 가지 질문하겠는데요. 단순하게 생각하시고 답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개인의 구주로 믿습니까? 아멘 아는 사람들은 안 믿어요? 아니, 로마서 10장 10절에 마음으로 믿어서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 얻는다 했어요. 자, 한 번 더 물어보겠어요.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개인의 구주로 믿습니까? 여러분들은 천국을 소유한 동시에 면류관을 받을 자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 10절로 11절에 보면 면류관을 받은 장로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 자기의 면류관을 하나님 앞에 바치면서 할렐루야 찬송을 했습니다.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자일 뿐만 아니라 면류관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바쳐드릴 자들입니다. 이게 우리의 영광이요, 우리의 영광의 소망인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는 천국의 동창생입니다. 우리는 천국에서 면류관을 받을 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면류관을 바쳐드리며 찬양할 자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제일장로교회는 복받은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은퇴하신 장로님과 오늘 임직하시는 장로님을 하나님께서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기쁨과 이 감격과 이 소망을 가지고 오늘 이 시간 한 1분 동안 특별히 임직받는 분들을 위해서 소리내어서 1분 동안 간절하게 기도합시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